얘는 작년 크리스마스 선물로 받은 애고, 그 다음에 이거는 올해 초부터 키우기 시작한 크리스마스 트리고요. 요거는 부모님 사진. 그 다음에 제가 나무를 되게 좋아해서 아마존에서 산 나무로 된 닭장시계, 향초, 그리고 요게 이제 최근에 방 꾸미면서 산 라이트 스탠드입니다. 요거는 최근에 산 pegboard인데 여기에 이제 초 킬 때 쓰는 전기로 된 스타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꽂아뒀고, 제 사진, 그 다음에 보스 사운드바 리모컨, 그리고 가장 최근에 읽고 있는 책, 전 리버풀 선수 자서전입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선수예요. 지금 은퇴하고 감독입니다. Pegboard 옆에는 제가 해리포터를 좋아해서 작년 생일 선물로 받은 해리포터 1000피스 퍼즐입니다. 맞춰서 이렇게 액자에 넣어놨어요. 이 침대는 작년에 밴쿠버로 떠난 아는 동생이 주고 간 침대입니다. 이 nightstand가 원래 방이 이쪽이 아닌데 공간이 안 나와서 이렇게 뒀어요. 저기 보이는 건 이제 앨범이랑 사진이고, 밑에 이제 서랍 칸에는 잘 안 쓰는 잡동사니들 넣어놨습니다. 혹시라도 저 향초가 뭔지 궁금하시다면은 배스 앤 바디웍스의 그 페퍼민트 향초입니다. 이게 향은 좋은데 좀 독해서 머리가 많이 아파요. 얘는 사촌 누나네서 얻어와서 계속 기르고 있는 행운목이고요. 검색을 해보니까 이름이 황금죽이라고 합니다. 이건 이제 쓰레기통인데 이게 커서 좋긴 한데 너무 커가지고 어디다 둬야 할지 고민이긴 해요. 진짜 너무 커가지고. 이제 커튼, 제 방 테마 컬러인 초록색의 커튼과 그 뒤에는 이제 흰색 쉬폰 커튼 더블 레이어입니다. 뭐 벽에는 그냥 친구들 사진, 여기는 이제 책이랑 서류 보관하고 있어요. 앞으로 해야 될 프로젝트들. 여기는 이제 나가면서 꼭 챙겨가는 애들. 지갑, 열쇠, 립밤, 핸드크림, 그리고 껌, 그리고 손세정제, 요 정도가 끝입니다. 여기는 잡동사니들인데 요거는 이제 조깅하러 나갈 때 쓰는 장갑이랑 가방이에요. 여긴 다이어리랑 책들, 얘는 최근에 한국에서 건너온 신작. 여기 제가 한창 비틀즈에 꽂혔을 때 산 애비로드 1000피스 퍼즐입니다. 뜬금없지만 여기 전동칫솔 있고요. 서랍장 보시면 이 칸은 운동복, 여기는 잠옷, 니트랑 가디건들, 여긴 양말 칸. 저는 이제 옷 입을 때 양말을 가장 신경 씁니다. 여기는 이제 편지 같은 거 보관해두는 칸. 실내외 온습도계 있고 그 옆에 가습기가 있어요. 이제 습도에 되게 민감해서 얘는 필수입니다.
그리고 밑에 박스에는 촬영 장비 있고, 그 밑칸은 사진 관련입니다. 여기는 진짜 이제 리얼 잡동사니들. 맨 밑칸은 제가 모은 스노우 글로브 칸. 이쪽에 이제 저랑 가족 사진이 있어요. 이 벽이 원래는 없는 건데 전 집주인들이 만든 거래요. 왜 그랬지? 얘는 이제 제가 키우는 애들. 여기는 원래 이렇게 비어있고 암체어에 앉을 때 커피 테이블로 쓰는데 지금은 물 뿌리개를 놨어요. 요 암체어는 룸메 건데 지방에 놓을 데 없다고 제 방에 놨어요. 요거는 저 밴쿠버 간 동생한테 침대랑 같이 받은 조명입니다. 원래 이제 검은색인데 방 페인팅할 때 흰색으로 같이 칠했어요. 제 방에 이렇게 방문이 두 개가 있거든요. 여기가 이제 옷방, 여기가 보일러실인데 창고로 쓰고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더럽죠? 부피 큰 애들 보관용이에요. 이제 책상이 남았는데 너무 길어져서 옷방과 책상은 다음 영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